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강장군님, 우리가 토지 투자하면서 제일 어려운 게 저는 이거 같아요.
네. 음. 네.
편견.
음, 편견 어떤 거죠?
네, 오래 걸린다. 큰 돈이 들어간다.
음, 네.
네, 이번에는 제 이제 실제 투자 사례인데 넉 달 만에 팔린 실제 사례.
야, 사, 사 년이 아니고 사 개월 만에.
네, 넉 달 만에 팔린 실제 사례 보여드릴게요.
네.
자, 이제 화면으로 가겠습니다. 저 이제 고대장 해가지고 고대장 부동산 스터디 하면 제 블로그에 이렇게 표시를 해놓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 좌천리 어, 오백십 다시 이백사십 번지.
네.
일단 요거부터 봅시다. 이게 총액이 사억 이천에 팔렸죠.
네.
사억 이천에 팔렸는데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칠일 사억 이천입니다.
음,
근데 팔월 이일 일억 오천에 샀어.
일억 오천.
그래서 넉 달 만에 사억 이천에 팔았어. 대박이죠.
너무 대박인데요.
너무 대박이죠.
<laughs> 네.
근데 이 정도까지는 아니고 실제로는 제가 삼억에 샀습니다.
음, 네. 아, 네.
삼억에 사서 사억 이천에 팔았으니까
근데 왜 일억 오천, 일억 오천으로 찍혀 있죠?
네, 그거를 이제 알려드릴게요.
음,
자, 제가 샀을 때 당시에는 요렇게 두 필지였어요.
네.
열여덟 평, 스물다섯 평 이래 합쳐서 사십사 평이었거든요.
스물다섯 평. 네.
근데 지금 보면 얘가 현재 그냥 한 필지가 사십사 평으로 되어 있어요.
어,
그래서 이제 이렇게 표시가 되는 거예요.
한 필지만 찍혔구나. 네.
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원래는 열여덟 평, 스물다섯 평 땅과 이제 건물이 있었습니다.
네.
자, 그래서 좌천리 오백십 다시 이백사십 번지, 오백십 다시 이백사십 번지 보겠습니다.
네.
어, 요거 사신 분도 저는 아주 잘 산 거라고 봐요. 자, 요 물건입니다. 요 물건.
음, 네. 촌집이네요.
예, 그래서 이제 여기 촌집이 있고, 예, 이게 뒤에 이제 하천 영구조망권이거든요.
예. 음, 네.
하천 영구조망권이라서 이렇게 된 거고, 자, 그래서 보시면 이제, 어, 요거를, 어, 평당 육백팔십일만 원에 산 거예요.
음,
삼, 어, 육백팔십일만 원에. 그 우리 지난 시간에 이제 경매 물건 팔린 거 보면 다시 이제 우리가 천만 원에 팔리기도 하고 뭐 칠백 대 팔리기도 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 경매 물건이 여기, 어, 다시 되팔린 게 여기 보시면 일억 사천오백에 팔렸고, 단가를 보면, 자, 이게 때문에 가려서 그런데 요 단가가 천만 원에 팔렸어요.
어, 천만 원. 네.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음,
근데 저는 이걸 알고 있으니까, 이 정보를 알고 있으니까 이십일 년도에 어, 구백오십칠만 원에 팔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당연히 들겠죠.
음, 그렇네요.
<laughs> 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샀던 금액은 평당 육백팔십일만 원. 그러니까 칠백에서 조금 더 깎아서 산 거고, 어, 이거는 이제 천만 원의 시세가 거래가 되기 때문에, 여기는 하천 조망권이기 때문에 천사오백도 합니다.
네. 네.
어, 하천 조망이 없는 게 이제 천만 원인 거고, 누가 봐도 안 그렇겠습니까?
음, 와, 꽤, 예. 그렇네요.
조망권 없는 게 천만 원이고, 여기, 여기는 요 라인들은 하천 조망권 땅이거든요. 요런 데는 좀 더 비싸야 되겠죠.
음, 네.
여기가 하천 영구 조망권이니까. 예, 그래서 여기 지도를 지, 위성지도로 보면 여기 하천. 그래서 요 하천이 어떻게 형성되어 있냐면요, 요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요, 요, 요쪽 어디에 남짓한 주택이겠죠.
음, 네.
그래서 요 뒤에 주택보다는 당연히 요 하천이 보이는 주택이 훨씬 비싸겠죠.
음,
지금이야 여기 지대 보세요. 지금은 여기 일 층일 경우에는 요 일 층의 높이가 지금 이 벽이랑 막혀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이 층부터는 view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데는 이 층을 높이 지어놨죠.
네.
이렇게 view를 보기 위해서. 근데 하천 잘 돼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네요.
네. 그래서 어 요게 어 저는 아 여기가 하천 안 보이는 땅도 천만 원인데 하천 보이면 천오백이다, 천사오백이라는 걸 알고 이제 이 급매물을 바로 사게 됐던 거죠.
육백 대. 와.
예, 육백 대 사게 됐던 거고. 근데 이거 제가 샀을 때 당시는 단독주택이었어요. 단독주택이었고, 이런 거를 내가 사서 빨리 단기 매도를 하기 위해서는 어, 주택을 팔면 어, 법인의 추가세가 이십 퍼센트가 추가가 나, 나갑니다.
네.
일종의 양도세 개념인 거죠.
네.
그래서 이거를 용도 변경을 했어요. 상업용 건물로. 그래서 한 이삼백 정도 용도 변경비가 들어갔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용도 변경을 하고 상업용 건물로 바꿔서 매각을 하니까 양도 차익에 이제 추가세 이십 퍼센트는 없고 법인세 이제 십 퍼센트대를 내게 되는 겁니다.
네. 음. 오.
어, 그러면 훨씬 차이가 큰 이득이잖아요.
이득이죠. 네.
그래서 내가 삼억에 사서 사억 이천에 팔았기 때문에 양도 차익이 일억 이천. 근데 만약에 추가세가 나가면 이천사백만 원이 나갈 거를 용도 변경을 해서 추가세를 낮춰버리니까 한 삼백 투자해서, 어, 이천백만 원 양도세를 줄여버리니까, 어, 이천백만 원 이득을 보는 거죠.
음. 네. 그렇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단기 매도를 할 거면 법인을 활용하라. 음, 그 다음에 어, 주택으로 사더라도 내가 용도 변경을 해서 비주거용 부동산, 비주택으로 팔아라.
네.
그래야 양도세를 줄일 수가 있다. 이게 이제 또 특징입니다.
네.
자, 그 다음 이게 왜 일억 오천으로 찍혔냐면 이거를 용도 변경하는 과정에서, 어, 여기가 스물다섯 평, 열여덟 평을 합필을 한 거예요.
음.
이제 땅이 나눠져 있는 거를 합치는 거를 합필이라고 하거든요.
네.
그럼 이렇게 합필이 되면서 한 개의 지번으로 바뀝니다. 어, 한 개의 지번으로 바뀌기 때문에 요게 삼억 주고 샀지만 이거 일억 오천, 요거 일억 오천 실거래 신고가 됐거든요.
네.
근데 한 개 필지로 합쳐져 버렸단 말이에요.
하나가 없어졌네요.
예, 지번 하나가 사라지고 이게 보면 오백십 다시 육십삼이라는 지번만 남은 거거든요.
음.
그래서 일억 오천 한 개의 실거래 신고만 있고 그 다음 요렇게 된 거예요.
네.
아, 이제 이해가 되시죠?
네.
<laughs> 예, 그럼 원래라면 삼억에 사서 사억 이천에 판 거다. 이렇고요. 자, 그러면 어, 이거를 저는 이제 첫 번째는 시세보다 싸다라는 걸 알았잖아요.
네.
두 번째는 이제 어떤 게 있냐면 과연 여기 이제 시세가 천오백 정도가 적절할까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거래 사례를 보는 방법은 우리가 설명드렸었고, 두 번째는 어떤 게 있냐면 이 근처에 어, 역이 개통된다라든지 아파트가 새롭게 들어온다든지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일자리가 들어온다든지 이런 걸 보면서 투자를 해야 되거든요.
네. 음. 네. 네.
좌천리 오백십 다시 육십삼 주변으로는 호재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죠.
우리 뭐 주 나와바리죠, 사실.
네.
<laughs> 네.
계속 뭔가 들어오고 있는 그런 지역이죠.
네. 자, 이래 보면 요 이제 땅은 요거였고, 요게 제가 사고 팔고 했던 <laughs> 물건들이 좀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 좌천역이라는 거 이제 개통됐죠.
네.
여기 장안신도시 이제 들어오고 있죠. 그 다음에 여기 신세계 아울렛 있죠. 그 다음에 여기에 동남권 의과학산단 해가지고 한 사십오만 평?
음. 네.
뭐 엄청나게 일광신도시보다 더 큽니다.
네.
요, 요게 일광신도시보다 더 커요.
음, 일자리죠, 맞죠?
이렇게 들어. 예, 일자리고, 그 다음에 요 가운데는 중입자 가속기라고 해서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로 꿈의 암치료기, 어, 중입자 가속기가 들어올 예정입니다.
음, 네.
그리고 여기는 또 반용산단, 장안산단, 그 다음에 여기도 산단들이 있고, 예, 요 위로도 일자리들이 엄청나게 있습니다.
네. 자, 일자리가 계속 있네요. 야, 음,
그래서 요, 요 땅을 기준으로 봐서요.
네.
여기 십사 번 국도를 가면 밑으로 내려가면 일광신도시, 그 다음 장안신도시, 그 다음에 일자리들 있고, 그 다음에 요 삼십일 번 국도 있죠.
음,
삼십일 번 국도로 빠져나오면 요 밑으로 가면 바닷길, 바닷길이 열리는 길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요 좌천이라는 곳이 여기서 봐서 오른쪽으로 가면 바다 관광 라인, 어, 요 위쪽으로 가면 위아래로 가면 이제 주거와 이제 일자리 라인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 노른자 지역이에요.
네. 네.
그래서 이런 거를 알고 사시는 분들이 이런 걸 알고 미래 가치를 보고 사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가히 지금, 어, 부산에서 가장 토지 거래량이 많았던 곳이 일 등, 이 등이 계속 잡히거든요. 어딘지 아세요? 부산에서 토지 거래량이 제일 많은 지역.
어, 강서구 아니면 기장 아닐까요?
강서구 아니면 기장이죠.
네.
그 중에서도 읍면 단위로 좀 쪼개서 보면 그냥 일강하고요, 장안하고 이 두 군데가 토지 거래량이 제일 많습니다.
음, 네. 아, 오, 최근 데이터입니까?
네, 그 다음 많은 데가 이제 대저, 예, 이런 데고, 예.
오, 대저. 아,
저희는 이제 계속 보니까 거래량을, 예, 강서구하고 이, 그 강서구는 땅을 살 데가 많이 없거든요.
네. 음, 그렇죠. 전부 수용돼 버려서.
네, 토, 네, 그래서 수용도 해버리기 때문에 별로 없습니다.
네. 네. 아, 그래서 수용된 그 바로 근처인 대저가 거래량이 많았네요.
음. 음. 네, 그래서 보시면, 자, 거래량 보시면 장안읍이 삼백칠십팔 건으로 부산 일 등이죠.
네. 오, 야, 삼백 건. 네.
부산 이십삼 년 일월부터 이십사 년 이월까지, 그 다음 일광, 예, 이 불경기에, 그 다음 정관, 그 다음 철마, 일, 이부터 사 위까지가 전부 기장이에요.
이 불경기에, 예. 네. 전부 기장이네. 음,
그다, 근데 압도적으로 여기가 훨씬 두 배 이상입니다.
그렇죠. 네.
예, 맞죠?
네.
그 다음 이제 문현동, 그 다음 이제 대저 일, 이 동. 음, 대저 일, 이 동 합쳐도 장안읍 한 개, 일광읍 한 개 못 따라갑니다.
음,
그 다음 이제 민락동, 우리가 흔히 보는 이제 광안리 상권.
음. 아, 신기하네요.
예. 그 다음 이제 구 위에도 기장읍이 있어요.
네.
기장읍, 기장군에 다섯 개 읍면이 있는데 이게 십 위 안에 다 들어가.
네.
일, 이, 삼, 사 위는 다 기장이고 구 위에 하나 있고.
어, 아, 최근 일 년 안에 이렇게 거래가 많이 됐으면 우리가 경기가 안 좋았는데 경기가 좋아지면 더 많이 되겠죠.
음. 네. 맞습니다. 예.
어, 그럼 지금 사놓으면 좀 괜찮은 시기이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예.
음,
예. 그래서 이제 이 부 영상에서는 저희가 이제 급매물 내지 경매물건, 예, 삼억대로 살 수 있는 급매물, 그 다음에 이억대로 투자할 수 있는 경매물건.
네. 음, 네. 네. 경매까지. 예.
예, 이거는 또 시세가 주변이 아까 칠팔백 정도 거래되고 호가는 막 구백까지도 하는데 얼마에 나왔냐면 육백만 원대 나온 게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전체 금액이, 네, 이억대, 전체 금액이 이억대입니다.
경, 경매가요? 아, 예. 네.
잠깐 딱 보여드리면, 자, 아, 안 나오네.
네. 나오네.
<laughs> 이, 저는 준비를 해야 되니까 이 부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